오늘 팔월 십칠일 키움전 네, 칠 대 팔로 아쉽게 졌는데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제일 아쉬운 부분은 구 회 말에 이, 삼 만루 한 점차 상황에서 정보근 선수를 그대로 간 게 대단히 아쉽습니다. 벤치에 이호준 선수, 최항 선수가 있었는데 뒤에 뭐 <clears throat> 포수가 없는 것도 맞지만 안타가 나오면 끝난 상황이잖아요. 물론 전진 수비를 하고 있겠지만 뒤를 생각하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루주자도 윤동희 선수이기 때문에 어, 단타가 나와도 홈으로 승부를 걸 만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이 상황에서 포수가 뒤에 없는 거를 걱정을 합니까? 일단은 그 할 수 있는 베스트를 하고 나서 그 뒤, 뒤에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어차피 그리고 뭐 우리 팀 롯데가 어차피 여기서 못 끝내면 뒤에 못 이겨요. 네. 원투데이도 아니고 몇십 년째 그런 팀인데, 그래서 저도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져야지 이것을 할 수 있는 선택지도 안 해보고 결국 정보근 선수가 또 맥없는 스윙으로 유격수 땅볼 쳐서 죽는 걸 보니까 참 이게 저도 그렇지만 현장에 계시던 분들 진짜 부아가 치밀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우비입니다. 팔월 십칠일 네, 키움전이고요. 칠 대 팔로 아쉬운 패배를 했는데 어, 오늘 경기 참 뭐 스코어로만 보면 재밌는 경기였던 것 같이 보이는데 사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그리고 사 회까지는 전형적인 이기는 경기의 흐름으로 잘 이어가고 있었는데 오 회부터 좀 아쉬운 선택들이 나오면서 좀 경기를 지게 됐고, 마지막 순간도 좀 아쉬운 선택을 하면서 어, 저도 좀 그런 미련이 없는 경기가 아니고 되게 미련이 남기는 패배가 되고 말았는 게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자, 먼저 어, 사 회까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예, 일단은 일 회 선취 득점을 바로 두 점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삼 회 도망가는 점수가 또 두 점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 회 이 두 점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선두 타자 황성빈의 안타 후에 그 견제사로 죽었는데 이 사 후에 손호영의 안타, 레이예스의 안타일 때 실책이 겹치면서 득점하고 나승엽 선수의 루타가 나오면서 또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또 점수를 두 점 냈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져갔었고, 예, 그리고 어, 이 회에도 어, 보면은 또 레이예스, 손호영의 홈런, 그리고 레이예스의 안타, 어, 그리고 전준우의 안타, 윤동희의 안타 이렇게 나오면서 순조롭게 두 점까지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선발이 위커슨 선수임을 고려를 했을 때 넉 점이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 득점 지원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사 회에 한 점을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뒤에 이제 이어지는 그 무사 일, 루 상황에서 연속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면서 사실은 또 분위기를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 어디 보자.
사 회에 그렇게 잘 막았으니까 사 회 말에 어떤 좀 그 계기가 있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저는 아쉬운, 아쉬운 게 뭐냐면은 사 회 말에 그 위기를 잘 막고 나서 온 상황에서 황성빈 선수가 일 사에 삼 루타를 치고 나갑니다. 그래서 일 사 삼 루라서 사실 한 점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고승민 선수가 삼 구에 낫아웃으로 스트라이크 낫아웃으로 물러나면서 대단히 아쉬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한 점이 나왔으면 한 점이 키움이 힘들게 따라오고 다시 더 좋은 찬스가 이어졌는데 득점을 못하고 끝났는데 그 까먹은 한 점을 바로 되찾았으면 오 대 일이 되면서 경기가 훨씬 더 좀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고승민 선수가 해결을 못 해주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다시 가져오지를 못했고 어, 뒤에 손호영 선수도 좋은 삼 루 쪽 타구를 만들었지만 안타가 안 되면서 좀 아쉬운 상황이 이어졌죠. 예, 그리고 이제 문제의 오 회 상황으로 이어지는데요. 오 회 초가 대단히 아쉬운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윌커슨 선수가 잘 하다가 난조를 오 회 초에 보이면서 김건희, 박주홍에게 안타를 연속으로 맞고 이주영 선수한테 중견수 뜬공으로 일 사 일 삼 루, 그리고 어, 김혜성의 안타, 어, 그리고 한 점 주고 송성문의 안타, 예, 그렇게 하면서 두 점을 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윌커슨 선수를 빠르게 내렸는데 어, 보면은 사 대 일 리드 상황에서 두 점을 주고 사 대 삼 상황에서 일 사 일 이 루에서 그 진해수 선수가, 좌완 진해수 선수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상대로 이제 이어지는 타자들이 사 번 최주환, 오 번 변상권, 육 번 원성준인데 세 명이 전부 다 좌타자예요. 그래서 좌타자가 이어지니까 진해수 선수를 등판이 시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단 일 번으로 아쉬운 게 뭐냐면 물론 결과론이에요. 근데 이어지는 타자가 다 좌타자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기계적으로 진해수 선수를 투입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오늘 경기의 승부처기 때문에 윌커슨 선수를 빠르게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윌커슨 선수가 물론 이제 그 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연거푸 점수를 줬기 때문에 그대로 가기가 좀 어렵다는 판단은 전 틀렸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이건 맞는 판단이었는데 어, 어찌됐건 선발을 오 회 일 사에서 빠르게 내렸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단 이 상황이 분명히 오늘 경기에서 큰 그 중요한 지점이고 여기서 점수를 주지 않겠다는 투수 기용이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진해수 선수가 구위형 투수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맞춰잡는 스타일의 진해수 선수인데 이 상황은 점수를 더 주지 않아야 되고 상대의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주환 선수는 힘이 있는 선수잖아요. 분명히 커리어도 있는 선수고. 그래서 최주환 선수를 잡기 위해서는 어, 사실은 구위형 투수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강력한 구위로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투수가 나와서 이 상황을 마무리를 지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근데 어, 진해수 선수가 나와서 물론 이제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수비도 좀 아쉬웠습니다. 일 루 선상 타고 나가는 타구가 나왔는데 사실 나승엽 선수가 다이빙 정도는 해봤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물론 잡기가 힘든 타구긴 했어요. 근데 다이빙을 시도하는 정도는 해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일 차적으로 들었고, 이번은 윤동희 선수가 펜스 플레이를 또 실패를 하면서 두 명의 주자가 다 들어오면서 사 대 오로 역전이 되고 말았어요. 예, 근데 어, 저는 구승민 선수를 여기서 빠르게 넣어가지고 구위가 지금 가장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투수 중에서 여기서 좀 상대를 일단 때려잡는 승부를 가져가고 어, 육, 칠, 팔, 구에 이제 많이 남았지만은 한현희 선수를 결국 꺼낼 것이었으면 한현희 선수로 일단은 디디닝을 틀어막으면서 김상수, 김원중으로 연결을 시키고 진해수 선수는 짧은 승부를 할 때 이용을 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좌타자가 여러 명이 연달아 나온다고 해서 주자가 깔려있는 상황에서 그 삼진을 스스로 잡아내기에는 구위가 모자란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찬스가 깔려있고 또 힘 있는 타자 상대로는 사실 진해수 선수를 냈을 때 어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인플레이 타구가 어지간한 발생을 하고 거기서 이제 뭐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건데, 이 상황은 인플레이 타구를 유도를 하는 게 아니고 삼진을 유도를, 삼진을 좀 잡아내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어지는 상황에서 변상권 선수는 잘 잡았지만 또 원성준 선수가 육수 아반타를 때리면서 육 대 사까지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택이 아쉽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좌타자들이 연달아 나오지 않았으면은 그 진해수 선수가 안 나오고 오히려 좀 불펜 중에 우완 투수들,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를 낼까 하는 고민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지, 다 결과론이긴 하지만 이때 좀 강수를 뒀다면 구승민 선수를 빠르게 투입해서 이 위기를 막고 이제 뒤에 육, 칠 회를 한현희 선수로 이어가고 진해수 선수하고 섞어가지고 네, 그렇게 가고 팔 김상수 구 김원중으로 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육 회 말에 이때 이제 스코어가 육 회 말이면은 또 한 점을 또 도망가가지고 칠 대 사인 상황이에요. 칠 대 사, 아, 사 대 칠로 지고 있는 상황인데 육 회 말 일 사 이후에 손성빈 선수를 대타 정훈 선수로 교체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은 대타를 굳이 여기서 내야 되나 싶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왜 그러냐면 어, 일단은 그 키움의 선발 투수가 오늘 하영민 선수였고 그 뒤에 그 김동욱 선수가 올라온 상황이었어요. 예. 그리고 김동욱 선수가 또 좌타자도 아닙니다. 좌투수도 아니고 우투수예요, 우투수. 네, 우투수인데 굳이 여기서 그, 아, 육 회 말이면 하영민 선수가 그대로 있을 때군요. 죄송합니다. 하영민 선수가 그대로 마운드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좌타자가 나온 것도 아니고 굳이 정훈 선수를 여기서 대타로 낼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자가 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선두 타자도 아닌데 사 대 육으로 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사 대 육도 아니다. 사 대 칠이죠. 네, 사 대 칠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육 회 말에 포수를 빼버리면서 이 남은 그 칠, 팔, 구의 선택지를 스스로 줄여버리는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이때 아쉬운 선택 때문에 그 뒤에 마지막 찬스에서 정보근 선수를 과감하게 대타로 내지도 못했고, 그리고 또 결국은 정보근 선수가 뒤에 남은 두 번의 타석에서 또 힘없이 물러났단 말이에요. 이루수 뜬공, 유격수 땅볼. 예, 그리고 팔 회 말에도 사실은 주자가 또 깔려있는 상황에 또 정보근 선수가 해결을 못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연쇄적으로 나온 게 너무나 아쉽죠. 그러니까 굳이 정보근 그 손성빈 선수를 이렇게 빠르게 뺄 이유가 없는데 이 보면은 팔 회 말에도 어 못지않게 좋은 찬스였거든요. 선두타자 전준우의 부인의 윤동희의 안타인데 시책이 기록히면서 네, 또 무사 이, 삼 루까지 나오고, 예, 그리고 보자. 네, 그리고 또 윤동희 선수가 또 나가고 안타 치고 이러면서 무사 만루의 찬스를 팔 회 사실 얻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보근 선수가 못 해주면서, 그러니까 무사 만루에서 제일 중요한 게 늘 말씀드리지만은 선두 타자의 해결입니다. 근데 그거를 정보근 선수가 못한 거는 사실 만번 양보해서 사실 그럴 만한 어떤 올 시즌의 기대치가 없긴 한데, 그러면 손성빈 선수였으면은 뭐 손성빈 선수가 팔월부터 클러치가 좋기도 하지만 어 다른 대타 카드를 쓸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하여간 훨씬 선택지가 다양했을 텐데 그런 선택지를 뭐 없애버린 그런 선택이란 말이에요. 아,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이게 좀 헷갈렸는데 정보근 선수 타석이 무사 일, 삼 루였습니다. 그러니까 반루는 아니지만 사실 무사 일, 삼 루면은 무사 만루보다 더 좋은 찬스거든요. 왜냐하면 홈에서 포스아웃이 아니니까요. 예, 근데 여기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지 못했다는 거, 그것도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초구에 허망하게 이거를 돌려가지고 그냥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맥없는 타격을 해서 이렇게 아웃이 됐단 말이에요. 예, 물론 이제 다 빠른 승부를 가져가긴 했지만 정보근 선수가 올 시즌 치는 거 보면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너무 매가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작년에는 되게 타격이 드디어 눈을 떴나 싶은 그런 활약을 보였었는데 올해는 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무슨 진짜 모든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하고 하기 싫은 느낌을 받을 정도로 너무나 무기력해서 진짜 좀 심하게 말하면은 보기가 힘들 정도로 무기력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실망스러운 결과고 그렇습니다. 물론 팔 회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황성빈 선수가 또 내안타를 때리고 하면서 또 점수를 내고 고승민 선수가 이 루 땅볼에 내면서 또 점수를 내긴 했지만 정보근 선수가 여기서 해결을 해줬거나 아니면 그 앞에 육 회 말에 굳이 대타를 안 내고 손성빈 선수가 그대로 있었으면은 여기서 정훈 선수가 대타로 쓸 수가 있었겠죠. 예, 그러면 결과가 훨씬 더 좋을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됐으면은 뒷상황에서 삼 점만 추격을 하는 게 아니고 동점 또 역전까지 갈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대단히 아쉽고, 그리고 황성빈 선수, 아니 손성빈 선수를 그 좀 타격감도 올라오고 본인이 지금 좋은 상태인데 자꾸 두 타석 세 타석만 쓰고 바꿔버리니까 이거는 좋던 타격감을 죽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게 대단히 아쉽습니다. 무슨 매경기 보면 손성빈 선수는 한 육 회쯤 되면 맨날 바뀌어요, 대타로. 그러니까 이게 잘 모르겠어요. 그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게 참 뭐 삼 포수를 돌리는 것도 아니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경기 후반에 결국은 정보근 선수가 강제로 계속 클러치 상황에서 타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좋은 결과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왜 이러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키움은 또 한 점 한 점 육 회 칠 회 야금야금 도망해 와서 사 대 팔까지 벌려놨었고, 어, 사 회 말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석점을 내긴 했지만 어, 사실 황금 찬스가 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어지는 그 상황에서 고승민 선수 타석에서 무사 일, 이 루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또 상대 투수의 보크가 나옵니다. 예, 보크가 나오면서 일 사 이, 삼 루의 황금 찬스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동점, 최소한 동점, 역전까지는 가져야 되고, 사실 우리 팀의 특성을 뭐 다 아시겠지만은 이럴 때 역전을 못하면 보통은 못 뒤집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상대방이 보크라는 굉장한 그런 도움을 줬을 때 사실은 여기서 안타가 나가고 동점을 만들고 또 이어지는 안타가 또 나와가지고 역전을 시키고 이렇게 가야지 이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물론 고승민 선수가 이루 땅볼 쳐주면서 타점을 불러들인 건 굉장히 좋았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고승민, 손호영 선수 쪽에서 좀 해결이 안 된 부분이 대단히 아쉽고, 그리고 고승민 선수가 오늘 오 타수 무안타로 부진을 했는데 물론 뭐 맨날 잘할 수는 없죠. 근데 여기서 한 번만 해줬으면 아마 오늘 경기를 잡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안타를 쳤으면은 팔 대 팔에 무사 이제 일 사 일 루에 손호영 레이예스로 이어지는데 오늘 손호영 레이예스 선수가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예, 레이예스 선수가 손호영 이 안타 홈런 한 개, 그 다음에 레이예스 사 안타 좋았기 때문에 분명히 뒤집을 수 있을 흐름으로 이어졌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대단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열받는 게 구 회 말에 또 한 점 지는 상황에서 또 그 레이예스 선수가 선두 타자로서 안타를 치고 나가는데 대주자로 또 장두성 선수가, 네, 대주자 장두성 선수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익숙한 상황이죠. 일요일에 두산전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이제 그때는 초공격이고 지금은 말공격 끝내기 상황이니까 훨씬 더 좋은 상황인데 여기서 오 번으로 들어와 있는 노진혁 선수를 번트를 대버립니다. 예, 이게, 이게 진짜 깝깝한 게 뭐냐면 이게 한두 번 나도 계속 이러잖아요. 이거 학습 효과가 없나? 그러니까 아니 감독님 이 팀은 구 회에 동점 만들어봤자 못 이긴다니까요. 이때 끝내야 돼요. 여기 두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거를 모르시지? <laughs> 네, 물론 상식적으로는 이 방법이 맞는데 이 팀은 롯데잖아요. 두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두산에서 하던 식으로 경기에서 이길 수가 없는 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어차피 지는 게 똑같으면은 도박수를 걸어봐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좀 잉여리도 이해가 안 됐던 게 뭐냐면 장두성 선수가 대주자로 넣었으면은 이 선수의 주력을 활용을 해야 되고, 사실 언제든지 단독 도루도 가능하고 뭐 hit and run을 걸 수도 있고, 사실 hit and run 치고 달리기를 걸어도 장두성 선수 별일 없으면 이 루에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발이 워낙에 빠르고 올 시즌 또 도루 센스도 좋아졌기 때문에. 예, 근데 왜 아웃 한 개를 공짜로 주고 들어가느냐. 그러니까 장두성 선수가 루상이 있는데 굳이 번트를 대줘가지고 쉽게 아웃 줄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두성 선수가 루상이 있다는 거는 어, 인플레이 타구가 나왔을 때 삼 루까지도 갈 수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치고 달리기가 나오면. 그런데 여기서 번트를 쉽게 대줘가지고 장두성 선수의 빠른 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기회를 죽여버리고, 예, 그리고 상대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원아웃을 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대단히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여기서 동점 만든다고 어차피 못 이기거든요. 끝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가야죠. 예, 왜 이건 좀 이해가 안 됩니다. 팀 특성이 안 맞는 작전이지 않나 싶고, 그리고 노진혁 선수가 번트를 되면은 일 사 일 루에 전준우 선수가 돌아오고 뒤에가 윤동희, 박승욱, 정보근이에요. 예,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어, 전준우 선수가 사실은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또 해결을 못했고, 물론 해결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아쉽고 좀 화나는 게 뭐냐면, 어떻게 이런 맨날 중요한 상황에서 똑같이 매번 잡아당겨가지고 유격수 땅볼로 죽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잡아당기지 않고 미는 타격이라도 해가지고 팀 배팅이라도 하면은 좀 더 의미 올 것 같은데, 매번 이런 마지막 클러치 상황에서 잡아당겨가지고 맨날 유격수 땅볼이니까 이렇게 좀 실망스러운 건 사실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육 번 자리가 더 나은 선택지가 솔직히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윤동희 선수가 육 번으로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타순 자체에 대한 불만은 없어요. 근데 그냥 전준우 선수가 그 딱 이 정도의 선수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워낙 팀에 지금 프랜차이즈 선수들이 많이 나가고 해서 없어서 그런데, 사실 정보근 선수가 막 엄청 S급의 선수는 아니잖아요. 물론 훌륭한 선수지만. 그래서 그냥 원래 해주는 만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득점권이 올 시즌 따로 못하고 있긴 하지만, 네, 무슨 S급 선수라고 클러치마다 귀신같이 펑펑 치는 스타일은 원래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기대치가 좀 높아지서 그런 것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예, 그리고 유땅이 나왔는데 그 사이에 삼 루를 간 장두성 선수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사 삼 루가 되다 보니까 윤동희 고의 사구, 그리고 윤동희 선수가 이 루 가니까 이 사 이 삼 루에서 박승욱 고의 사구하고 이 삼 만루에 정보근 선수 타석이 돌아오는데, 여기서 앞에 말씀드렸던 열받는 상황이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최항 선수가 있었거든요. 이호준 선수 시차고 최항 선수가 벤치에 있고 대타로서 올 시즌 십사 타수 사 안타인가 결과가 괜찮거든요. 예. 그러고 누가 생각해도 정보근보단 최항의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물론 상대 투수였던 주승우 선수한테 올 시즌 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이 있긴 한데 표본이 너무 작잖아요. 예, 그리고 올 시즌 내내 보여주고 있는 어떤 타격에서의 자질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정보근 선수가 확률이 높겠습니까? 최항 선수가 확률이 높겠습니까? 그러면은 확률이 높은 선택을 해야죠. 그리고 뒤에 포수 없는 건 사실 그때 걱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만약에 최항 선수가 나와가지고 단타를 쳐가지고 동점이 되고 뭐 뒤에 포수 없어가지고 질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못 끝내면 연장하면 거의 진단 말이에요. 불펜, 불펜도 사실 많이 소진을 했고, 예, 그런 상황이라서 아, 그냥 최항 선수를 내고 할 수 있는 선택지를 다 내고 지는 게 맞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여담이지만 김광현 선수가 포수 출신이니까 사실은 아마도 이런 도박을 했을 때 어, 김광현 선수가 급한 대로 포수로 나올 수는 있긴 할 것 같다면, 왜냐면은 프로에서 포수로 뛴 선수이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만 뛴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아주 노답 상황도 사실은 아닌데 이런 좀 선택지를 다 쓰지 않은 건 굉장히 아쉽고, 또 무엇보다 열받는 거는 정보근 선수가 정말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고 졌으면 모르겠는데 또 맥없는 스윙으로 유격수 땅볼 쳐가지고 죽는 거 보니까 굉장히 부아가 치밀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아 이게 진짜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상대가 잘해서 지는 거하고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안 하고 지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안 하고 졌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패배였습니다. 예, 그리고 결국은 불펜 소모도 많이 하고 경기도 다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진해수, 박진, 송재영, 한현희, 김상수 선수를 썼는데 어 이러면 이제 큰일 났죠. 왜냐면 그 한현희 한현희 선수, 김상수 선수를 썼단 말이에요. 이런 경기는 잡아야 되는 경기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투구수가 물론 한현희가 여덟 개, 김상수가 열여섯 개 많이 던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러면 내일 이민석 선수가 선발인데 빨리 내려가면 이제 그 뒤에 누가 막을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겨요. 물론 한현희 선수가 적게 던졌기 때문에 또 붙여서 나오긴 하겠지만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럴 거면은 빨리 내서 오늘 경기를 잡는 쪽으로 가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들고, 사실 그 상대 선발이 김윤하 선수인데 워낙에 지금 페이스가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롯데의 특징 낯선 신인 투수한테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또 요즘 페이스가 좋은 김윤하 선수한테 고전을 굉장히 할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모르겠어요. 내일 좀 빨리 던지는 게임으로 운영을 하나? 근데 그러기에는 오늘 또 에스에스지가 져가지고 삼 점 오 게임 차를 유지하긴 했는데 어 사실 지금은 저희는 매 경기를 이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오 강 오 위를 하기 위해서는. 근데 이런 좀 포기하는 식의 경기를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굉장히 좀 힘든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경기였다고 생각이 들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뭐 타선에서는 사실 십사 안타가 나왔습니다. 점수도 일곱 점이 나왔고, 네, 타선 할 일 다 했죠. 황성빈 삼 안타, 손호영 이 안타, 홈런 또 한 개 치면서 또 연이틀 홈런, 레이예스 사 안타, 그 다음에 나승엽, 전준우 안타 한 개씩, 윤동희 멀티히트 이 안타, 뭐 이런 식의 활약을 했는데, 아무튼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흐름으로 가던 경기였는데 뭔가 그 삐끗거리면서 경기를 못 가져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어제 경기가, 그러니까 좀 어제 경기는 이겼지만은 뭔가 상쾌하게 이기지 못한 느낌이었다면 오늘 경기는 졌지만 뭔가 승부를, 승, 패배를 납득할 수 있는 패배는 또 아니었던 경기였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무튼 어, 오늘 여기까지 좀 얘기를 하고, 네, 내일은 말씀드렸듯이 네, 김윤하 선수, 키움의 김윤하 선수하고 그 다음에 롯데 이민석 선수가 또 맞대결을 하게 되는데, 뭐 김윤하 선수의 요즘 페이스가 워낙에 좋고, 물론 그 상대 전적이 구십구 점 구가 찍혀 아마 아웃을 못 잡고 점수를 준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김윤하 선수가 어, 칠 이닝을 지금 계속 소화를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일단 직전 기아전에서 칠 이닝 일 실점으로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에스에스지전에서도 칠 이닝 동안 사 실점인가요? 오 점 이사면. 그리고 엔씨전에서는 안 좋았습니다만은 사 이닝 팔 실점으로 안 좋았지만은 또 그 앞에 두산전 칠 이닝 무실점으로 쾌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윤하 선수가 좀 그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이고 있는데, 아무튼 음 조금 저는 좀 걱정이 되고요. 김윤하 선수한테 좀 말릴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민석 선수는 일단은 비가 와가지고 선발에 한번 밀리고, 네, 그래가지고 케이티전에 네, 또 중간으로 올라와서 삼 이닝 정도를 잘 막아줬는데, 아무튼 긴 이닝을 기대하지 않고 아마 삼 이닝 정도를 생각을 하고 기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삼 이닝을 전력 투구를 잘 막아주는 거, 그러니까 삼 이닝을 이 점 정도로만 막아줘도 나쁘지 않은 피칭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일 경기도 봐야 되겠지만, 음, 내일 경기까지 지면은 또 많이 멀어질 거예요. 에스에스지가 삼 연패를 할까? 그리고 한화도 사실은 오늘 이기면서 또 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 내일은 그러니까 매 경기 진짜 이긴다는 생각으로 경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오피였고요. 재미있게 보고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투원투지 롯데 자이언츠.